힌두교의 옛 경전에 다음과 같은 말이 있습니다. 인간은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것과 같은 인간이된다. 인간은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것과 같은 인간이된다. 당신이 어떤 마음가짐을 하는가에 따라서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는가가 결정된다는 말입니다. 이 뜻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인생에서 극히 중요한 진리를 발견할 것입니다. 당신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 염려하는 일, 욕구불만, 불안 등의 원인을 확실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넓게 갖고 유연하게 사물을 바라보는 가운데서 비로소 기쁨, 풍요, 행복, 훌륭한 인생의 근원이 존재한다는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어느 시대에나 현명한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한 대로 사람이 된다는 원리를 활용하여 살아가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석가모니는 우리의 존재 자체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의 결과다라고 했으며 로마 제국의 철학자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우리 인생은 사고에 의해 만들어진다라고 설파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당신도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소극적인 생각이나 의심하는 생각이 완전히 몸에 배어버려 다른 사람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이 청사진이 되어 사회인으로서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는가가 결정되는 것을 확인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문제, 염려하는 일, 불안, 자신의 지위 등이 뜻대로 되지 않으면 남의 탓으로 돌리거나 운이 아주 나빴기 때문에 하는 수 없었다고 자신을 위로하곤 합니다. 또는 스스로에게 변명하거나 자신은 생각하는 것이 지나치게 많다고 여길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염려하는 일, 책임, 힘든 일 등을 한꺼번에 짊어져 짓눌리고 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을, 들었을 수도 있겠지요. 그리고 지금 세상은 너무나 복잡하기 때문에 불안한 요소가 끊이지 않아 심진, 심신이 함께 지쳐버렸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침체되고 망설이는 이 분위기가 생활에 필요한 열의를 앗아가게 됩니다. 당신은 전혀 방법이 없다, 이것저것 지나치게 많은 생각을 하고 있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꺼번에 당신은 도대체 몇 가지 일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물론 답은 하나입니다. 한 가지 일 이상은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단지 생각하고 있는 것이 소극적이기 때문에 많은 일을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뿐인 것입니다. 즉, 소극적인 마음가짐은 걱정, 두려움, 의혹, 반감, 자신에 대한 연민 따위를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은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생각하지 못한다는 이치를 이해하고 한 가지 생각만을 강력하게 실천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뛰어난 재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무엇인가 사고할 때 테마를 하나로 갖고 있다는 것은 당신의 모든 재능, 즉 얼굴이 잘생겼다거나 달리기를 잘한다는 등의 그런 특징이나 또는 어떤 부나 기쁨보다도 당신에게 훨씬 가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당신에게는 생각을 선택할 자유를 빼앗으려고 하는 힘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외부로부터 작용하는 것의 예를 들어보면 최면술적인 세뇌, 마취제, 강력하고 반복적인 광고 등 이것은 모두 자기의 생각을 스스로 선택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 당신이 스스로 선택의 자유를 빼앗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극적인 마음가짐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마음가짐은 매우 잔인한 악당으로 재능을 사정없이 죽여버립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으나 인간은 적극적인 마음가짐과는 쉽게 친해지지 못해도 소극적인 마음가짐에는 쉽게 포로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소극적인 생각이 더욱 단단히 뿌리를 내릴수록 당신의 능력, 즉 생각을 선택하는 일을 발휘하는 것이 더욱 어렵게 됩니다. 자기에 대한 연민, 탐욕, 시기, 질투, 욕설, 열등감 따위에 대해 생각하거나 마음속에 이러한 감정이 일어나는 것을 방치해 두면 이런 생각이나 감정은 잡초처럼 자라 무성해져서 생각을 선택할 자유를 쫓아버리게 됩니다. 자기에게 이로운 것과 이롭지 못한 생각이 어떤 것인가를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